안녕하세요. 혹시 B1A4 아세요?
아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B1A4 아세요?
신인 그룹 B1A4라고.
혹시 B1A4 아세요?
예방제 이름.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변신을 하기 전이라서 아직은 자신감이 좀 떨어져요. 좀 이따 뵐게요. 떠오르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오, 깜짝이야. 정말 얼마 안 걸렸네요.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아유, 이거 참.
그러니까 여기 이상한데. 아, 찍고 있는 거예요? 어떡하지? 벗은 몸을 공개합니다. 짠!
우와. 다 안 가려지지? 어디까지 나온 거지?
누구세요?
네, B1A4 진영입니다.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요. 짠!
변신하셨네요.
지금 TV를 딱 켜셔서 저를 보신 분들은 얘가 누군가 하시겠지만 저는 B1A4 산들이고요. <laughs> 메이크업 아직 안 한 상태고요. 변신 전입니다. 변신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완전 이쁘게 나와요, 화면이.
화면은 예쁜데 내 몸까지 그렇게 예쁘게 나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찍혀요, 형.
자, 차라 얼굴로 가려 빨리. 자, 아니야, 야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형 그래도 제 핸디캠은 못 피해요.
약간만 피하게 해줘.
<laughs> 제 거는 못 피한다고요.
약간만 피하게 해줘. 피하게 해줘. 내가 복근이 있으면 솔직히 이거는 이게 하겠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빨리 갈아입으세요.
야, 너도 캐치 못할. 야. 너 지금.
지금 부담스러워. 이 카메라가 제일. <laughs> 저 카메라를 어떻게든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어디 갔지? 옷 갈아입고 있나? 산들이 옷 갈아입어요? 다 입었어.
벌써 갈아입었지요.
아, 왜 이렇게 재미가 없니? 아, 바지 안 갈아입었네?
야, 바지는 솔직히 아니다.
어? 바지 안 갈아입었다.
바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캠 들고 나가라 빨리.
안 돼요.
아니 바지는 야 너무하다 이거.
문은 닫아야 돼.
초딩 포스. 산들 문 좀 열어줘. 빨리 갈아입어.
아, 나가라.
아, 안 찍어. 카메라 없어. 카메라 없어. 카메라 없어. 카메라 없어.
딱 봐도 지금 <laughs> 여기 있잖아.
아, 빼꼼 해야 돼, 빼꼼. 아, 안 찍어, 안 찍어. 나만 볼게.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갈아입어.
아, 진짜.
진짜 안 찍어, 안 찍어.
저럴 수가 있지 어떡해? 바지는 아닌 거 알지?
네.
알지?
네.
확실하지?
오늘 되게 섹시한 거 입고
야, 너 그냥 아주 그냥.
산들이를 위해서 잠시 문을 <laughs> 닫아두겠습니다. 빨간 팬티였어요. 취향이 독특해.
오늘 옷 갈아입는 것도 힘들어.
의상 체인지 끝. 저도 끝. 그럼 안녕. 밖에서 만나요.
저게 메인 카메라인가요?
그냥 따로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자기들끼리 눈 맞추고 얘기하는
아, 그래요?
저렇게 말 얼마나 잘 들어. 딱 저렇게.
하나, 둘.
Let's buy B1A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즐거운 새해예요. 랄랄라. 아, 반응 좀 해줘요. 아,
랄랄라. 랄랄라.
일단 저희 이렇게 유망주로 성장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B1A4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저희랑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잖아요. 오늘 정말 이 한 몸 바쳐서
널리 퍼뜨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20분만 알아주시면 진짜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은데 오늘 제 목표는 200분께 저희를 알는 것. 저희 전혀 모르시는 분. 파이팅.
두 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너무 이뻐서 너무 오랜만에 외출. 무대를 즐기고 오겠습니다.
근데 오늘 몇 도인지 알아요?
들어 가장 춥습니다.
서울 영하 9도.
어제 내린 눈은 그쳤지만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영하.
아.
괜찮겠어요? 영하 9도에?
네, 저 내복 입고 왔어요. 너무 추운데 어디로 가야 되지?
지금 너무 추워요.
어디 들어갈까요, 우리?
가요.
지금 이것도 잘 안 써져.
우와.
명찰 아닙니까?
이거
목에 걸고 다녀야 되나요?
아, 이걸 목에 걸고 다니라고요? 아, 이거 뭐야?
원을 쓰신 이유가 그쵸?
시민분이 바로 달리기 보여달라면 어떡해요?
저 뛰어야겠네요, 지금.
깨방정 어떻게 보여주세요?
아, 깨방정.
빨리 열심히 해야겠다. 일단 전체적으로 알리는 게 좋지, 그치? 먼저
네.
그렇죠.
트위터에 저희가 오늘 홍대에 온다는 걸 알려야겠어요. 먼저 제목을 B1A4가 홍대에 떴다. 홍대로 오세요.
홍대를 가려면은 어떻게 갈지를 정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할까?
자, 그래서 제가 서기가 만들었어요.
네. 그러셨어요.
네, B1A4 홍보 다 영어로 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영어를 좀 잘해서요.
홍보는 왜 그냥 홍보를 했어요?
아, 알겠어요.
에이.
홍보.
HONGBO.
네.
홍보.
Today's plan, 오늘의 계획을 짜야 되고요. 다음에 후끼리 누구끼리 갈 건지.
알아야.
이를 빼.
플랜에서.
아, 이가 그 영어 이가 아니에요. 선생님은 고양이라고요. 이게 이모티콘이에요. 아. 자,
내가 방금 생각했는데 홍보의 그 묘미는 게릴라 콘서트.
오.
게릴라 콘서트.
오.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정해야 돼.
누가 먼저 빨리 홍대 도착하나 내기할래요?
오케이. 그럼 지하철?
버스.
택시.
야, 택시는 약간 아까.
자, 후끼리 누구끼리 갈 거예요?
자, 이걸 이거는 정해봅시다. 자, 사다리가 좋은 것 같아.
가위바위보. 사다리?
우리 큰일 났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야, 빨리 가야 돼, 우리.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아, 저기요. 말해. 일단 내려가서 가면 이렇게 한 시간 해보세요.
한 시간 빨리 출발하겠습니다. 아니, A2입니다. A2, A2, A2. 야, 예. 으아, 춥다.
이렇게 아무리 반응이 없으시지만 저희는 열심히 홍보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B1A4 아니에요? B1A4?
네, B1A4 신호예요.
개인기 하나 보여주시면 안 돼요, 개인기?
안녕하세요. 가, 저로 가, 좀.
모든 걸 다 예상하고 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이거다.
오! 띵! 셀프 카메라 오픈.
맛있는 냄새.
직접 통화를 해드릴 겁니다.
이게. 여기가 지하철이라서
형, 블루베리 좋아하세요? 사과 좋아하세요?
트위터 올렸어요. 아, 이거 뭐지? 신인 그룹 B1A4입니다. 많이 B1A4입니다. 많이.
지금 홍대 놀이터에 있다고 하시고. 네. 오. 진영이 형 버려서 나만 도망가야 나만.
오케이, 도착! 완전 많이 몰렸어.
네, 아, 저희 팬분들께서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이제 좀 안전 때문에 지금 잠깐 차로 여기로 이동을 했거든요. 본격적으로 홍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홍보. 저희를 많이 알려야 해요.
네.
B1A4 아세요?
B1A4 아세요?
공찬 아세요?
그러니까 신이 형이 한 말이 있어. 명언이야.
근데요?
B1A4는 뭉쳐야 힘이 난다고.
오.
진짜 뭉쳐야 힘이 나는 것 같아.
힘.
안녕하세요. 차가 지나. 차차. 조심하세요.
아, 저 좋아하세요?
B1A4 아세요?
나 완전 좋아한대요.
아, 정말요?
네, 바로. 아, 감사합니다. 저희 B1A4는 일단 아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저희 팬분들을 만났네요. 저희가 혹시 시간이 있으세요?
많아요. 아, 정말요?
4시에 어디서?
홍대 놀이터에서 제가 게릴라 콘서트를 하거든요. 네. 만약 시간이 되시신다면 꼭 와주세요.
플라카드 크게 만들어.
고맙습니다. 와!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찾아볼 거예요. 혹시 뭐 저희들 좀 개인기가 개인기 혹시 뭐
보고 싶은 거나 개인기 써져 있거든요. 특히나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바로요.
아, 새싹춤.
새싹춤.
그쵸. 저희의 트레이드 마크죠. 자, 너 같이 해줘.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좀 이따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꼭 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4시에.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외국분이죠?
아, 저요.
신인 그룹인데.
네,
혹시 아시는지 좀 B1A4.
B1A4.
알아요. 아, 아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 모르세요?
타이틀곡 Beautiful Target이라고 있는데
한번 불러주시죠. 6, 7, 8.
Oh my beautiful target, you zoom zoom my heart like a rocket. 내 뜨거운 예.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좀 이따 4시에 홍대 놀이터에서 하거든요.
게릴라 콘서트. 네. 정말요?
와주시면은 정말 재밌을 겁니다.
꼭 와주세요.
Concert. 아, really? Yeah, in the floor. We over there.
아. 예, 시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타임?
아,
아, 고맙습니다.
좀 이따 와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따 봬요.
아, 감사합니다. 저 우리 떡볶이 먹으면 안 돼요?
떡볶이 먹고 가면 안 돼요?
먹어도 돼요, 안 돼요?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그러면 저 병 딸 건데 병 5병 따면 5,000원이에요.
잠시만, 잠시만.
아, 청구해야죠. 5병 한 번에.
떡볶이.
나 5,000원, 5,000원, 5,000원.
먼저 시작해. 5, 6, 7, 8.
그렇지. 야, 뒀다, 뒀다, 뒀다. 뒀다.
아, 이거 5개
오, 오, I'm up and high. 내 눈에 띄었어, 난 내 스타일이야.
하나, 둘, 셋, 넷. 뿌잉, 뿌잉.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내 앞길을 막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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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만
내 앞길을 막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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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길을 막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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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 마.
막지만 내 예. 이제 50m 남았어요. 50m.
저희가 오늘 홍보를 한 대로 많이 오셨을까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오, 지금 많이 오셨다 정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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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긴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주셨어요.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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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하나, 둘, Let's play B1A4!
네, 여러분. 아, 어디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좀 특별한 자리인 만큼, 뭐, 저희가 맨날 보는 무대 말고, 저희가 좀 색다른 모습 보고 싶다, 이런 거 보고 싶다 한 거 혹시 있으세요? 아, 그러면 지금, 네, 지금 너무 많으니까 저희가 손 드시면 그 중에서 딱 세 분만 뽑아서 세 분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찬이가 뽑을 거예요. 원망은 찬이한테 하세요. 자, 잠깐만. 저희 B1A4한테 뭐 시키세요? 섹시 댄스. 섹시 댄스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찬이 섹시 댄스!
신우 형이 가르쳐준 섹시 댄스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좀 약하죠? 자, 여러분, 신우 형 애교 댄스 갈게요. 애교 댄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추우니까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근데 너무 지금 너무 아쉬운 게, 지금 시간상 지금 날씨 너무 춥고 여러분도 오래 기다리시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저희 무대 보여드리고 지금 인사드리려고 하거든요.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 지금 다음 앨범 작업에 들어갔거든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아요. 알겠죠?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떻게 하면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오늘을?
딱 하나로.
오늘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걸 해야 됩니다.
이 여분의 종이 있어요.
시작하기 전에 그걸 찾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신형 일기 한번 보여주시죠. 오늘 하루.
안 내면 거.
저 발표할까요? 짠.
일기 읽어주세요.
네. 이게 뭐예요?
바로는 날 알 거야. 이 넓은 도로에 우리 둘밖에 없었어요. 덩그러니 남아 있었는데 여기 버스 정류장이 어디지 하면서 헤매고 있는 모습입니다. 2012년 1월 4일 신우의 일기. 바로와 길을 헤맸다. 하지만 재밌었다. 많은 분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다. 행복한 날이다.
자, 편지부터 읽을게요. 맛있고 즐겁고 추운 하루였다. 아, 글씨를 너무 크게 썼어.
오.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산들이, 진영이 형, 이거 신우 형.
야, 할머니가 챙겼잖아.
신우는 왜 동물 안 해주냐?
야, 내 머리 전혀 적용 아니잖아.
이거 오늘 묶었잖아요 이렇게. 신우 형, 저, 이거 찬이. 뒤에서 이렇게 팬분들이 보고 계시죠.
오.
젓가락 없었는데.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제 감정대로 표현한 겁니다. 이거 보면은 진짜 피카소가 울 것 같지도 몰라요. 짠! 짠!
네, 보여줘.
뭐야 이게?
오늘 하루의 제 감정 상태예요.
뭐야 이게?
네,
설명해봐.
설명해봐.
맨 처음은 검은색이에요.
왜?
이게 긴장감, 두려움, 걱정이 있었어요.
걱정,
그래서 이렇게 공황 상태에 빠졌어요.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는 거예요. 뭔가 흐뭇해요. 그러다가 이제 지하철에서 시민분들과 이제 인터뷰를 하고 나서 저희를 많이 알아봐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좋아졌어요.
다 놀랐어.
그러다 이제 홍대 놀이터에서 게릴라 콘서트 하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기뻤어요. 많이 배고프단 상태예요. 배가 이게 말렸어요.
아, 보라색이네, 보라색.
네. 아니, 진영이 형 일기는
하나, 둘, 셋.
짠!
짠! 잘 보십시오. 여기 보면 제가 홍대를 이제 홍대 여기서 나와서 그리고 여기 팬분들 그리고 여기 이제 카메라 감독님들 이렇게 저희 찍고 계시고.
아, 형 이거 왠지 이거 우리를 겨냥하고 있는 총 같잖아요.
그래요, 진짜로.
무사 같은데, 무사.
깜짝 놀랐어요. 총인 줄 알고.
이제 카메라 그거 막 이렇게 조그맣게.
일기
읽어주세요.
2012년
싫어해.
산들이 형 마지막.
기대할 건 없고 저는 그냥 오늘 있었던 일을 그대로 적었어요. But I love you. 사랑해요.
네.
네.
But I love you.
네.
실격, 실격. 에이.
제가 이걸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2012년 1월 4일 나는 오늘 로비를 했다. 그래서 실격당했다. 벌칙은 있는데 내 밥은 없다. 내 고기와 밥은 날아갔어.
날개 달렸어.
아, 고기가 밥 날아간 거였어?
날개 달렸어.
재밌는데,
재밌는데? 좋은데?
그렇지, 나 그대로 적었으니까.
이거 스타일이야?
아, 그러면 못 먹겠네, 그치?
그치, 원래 먹을 수 있는 건데. 너가
형이 지금 못 먹는 거를 일기를 써버렸어요.
못 먹는 거네. 네.
아, 미래를 벌써.
못 먹게 되는 거네.
너가 미래를 표현했네. 벌칙은 있는데 밥은 없다, 분명히.
네, 형이 썼어요.
내가 왜 자꾸 오늘 나 무덤을 파는 것 같지? 계속.
네, 이제 순위를 매겨주세요.
너가 왜
다시.
형이 카메라 휘어 있는 거 모르죠?
요즘 카메라 휘어 있어요.
됐다! 됐다! 와, 이거.
괜찮아.
네, 전혀 근데 1등이 뭐예요? 없어.
없어.
1등 뭐 없어요?
1등, 1등.
안정했잖아. 안정했잖아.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
형은 두 개 받을 수 있어요.
두 개 찍어줄게.
우와.
네, 팬분들 오늘 이렇게 추운데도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빌게요. 저희가 이제 다음 앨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야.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B1A4였습니다. 하나, 둘, Let's fly B1A4! 감사합니다. 우산들이 해 이제 해.
아, 그래요?
해도 돼요.
여러분, 엠넷와이드 정말 이대로가 마지막일까요?
이대로가 마지막일까요? 에이, 이제 하나도 긴장감이 없잖아.